자, 고차 방정식 유형 칠 번부터 보면은 공통 부분이 있는 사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이야. 구백팔십 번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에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십삼 더하기 사십이는 영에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그래서 우리는 뭐 할 거냐면은 이 부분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치환을 해줄 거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를 뭐 t라고 치환해 주겠다고. 자, 그럼 뭐가 돼? t에 t 플러스 십삼 더하기 사십이가 영 나와서 t제곱 플러스 십삼 티 더하기 사십이가 영하고 나오겠네. 뭐로 돼? 육, 칠에 사십이 해서 t가 몇 또는 몇? 마이너스 육 또는 t가 마이너스 칠. 자, 그대로 이 녀석 대입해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육이 영 되고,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칠이 영 되는데, 자, 이 녀석은 이, 삼, 마마하고 인수분해 돼서 실근을 갖는데, 이 녀석은 판별식 써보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해보니까 영보다 작네. 그래서 얘는 허근 가질 거라고. 맞지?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실근은 여기서만 갖네. 그래서 실근의 곱은 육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부 다 실근 갖는다 착각하지 말고 실근 갖는 거 허근 갖는 거 구별해가지고 쓸 줄 알아야 돼.
네.
자, 그 다음 유형 팔 번으로 가면은, 자, 구백팔십칠 번 보니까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근 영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 녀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그래서 복이차식 모양으로 돼 있어. 그지? 짝수차항만 나와 있는 거야. 짝수차항만 나와 있을 때는 우리는 어떻게 풀어? x제곱을 t라고 치환해서 풀어도 되고, 치환 안 하고 그냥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인수분해해서 풀어도 상관없어. 그래서 사, 구 마이너스면 되는 거니까 x제곱 플러스 사에 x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 돼서 x제곱이 마이너스 사 또는 x제곱이 삼 나오는데 여기서는 실근 안 나오고 허근 나오겠지. 제곱해서. 제곱해서 구 나온 데서 실근 두 개가 나올 거야. 그래서 x가 풀마 삼 하고 나오겠네. 그지? 두 실근을 요 녀석이라고 했을 때 알파 제곱 더 곱하기 베타 제곱 구하랬으니까 구 곱하기 구에서 팔십일 이렇게 나올 거라고. 그치?
자, 그 다음 유형 구 번으로 가자. 자, 계수가 대칭인 사 차 방정식 해가지고 나와 있어. 계수가 대칭으로 나온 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면은 상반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상반방정식 푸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하면 돼. 자, 어떻게 풀 거냐. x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일은 영처럼 가운데 x제곱의 계수를 기준으로 계수가 대칭적으로 생겼어. 그거를 상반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상반방정식은 어떻게 푸냐면은 양변에 x제곱으로 일단 나누고 시작해. x제곱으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x분의 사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영 두고, 자, 차수 비슷한 애들끼리 묶어서 써주면은 빼기 사의 x 빼기 x분의 사 더하기가 아니고 빼기 십. 자, 이제 x 플러스 x분의 일 모양으로 만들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을 곱셈 공식 변형으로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써주고, 얘는 마이너스 사로 묶어서 x 플러스 x분의 일 써주고 마이너스 십하고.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x 플러스 x분의 일을 t라고 치환했을 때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라서 이, 육 마이너스면 되겠네. 그치? 자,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이 이거나 마이너스 이거나 x 플러스 x분의 일이 육하고 나올 거라고. 자, 그럼 양변에 x 곱해서 다시 써줄 거야. 아까 x 나눠줬으니까 다시 x 곱해서 풀어주겠다는 얘기야. 그치? 자, 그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 됐어? t 플러스 이에 t 마이너스 육은 영하고 인수분해가 됐는데, 자, t가 얘니까 다시 대입하면은 x 플러스 x분의 일 더하기 이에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육하고 될 거고, 자, 여기서 아까 나눠준 x제곱으로 다시 곱해서 여기다가 x 하나 곱하고 여기다가 x 하나 곱할 거야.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일 나오고, 여기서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 하고 나오는 거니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영일 때 근 나올 거고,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 영일 때 근 해가지고 나올 거라고. 맞아? 자, 그래서 이 녀석이 영이 될 때니까 완전 제곱식이네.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영이라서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 하나 나오고, 자, 여기서는 인수분해 안 되니까 완전 제곱식, 뭐야, 완전 제곱식 아니고 판, 근의 공식 쓸 거야. 자, 그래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삼 풀마 이 루트 이 모양으로 나오겠다. 알겠어?
자, 그래서 가장 큰 근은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고 가장 작은 근은 마이너스 이라고 나올 거라고. 이제 자, 그래서 두 개 더해서 계산하면 되겠다고. 자, 유형 십 번 볼 거야. 자, 유형 십 번을 봐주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나오네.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도 외우는 거야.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디는 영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얘기를 하면은 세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하고 나올 거고, 두 개씩 곱한 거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는 에이분의 씨하고 나올 거고, 세 개 다 곱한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디 모양으로 나와줄 거라고. 맞아. 자, 그랬을 때 우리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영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더하기 감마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네. 그치? 자, 이 녀석 계산하기 우리 너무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세제곱 세 개 더한 거 변형 공식 쓸 거야. 이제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 감마 마이너스 감마 알파 플러스 삼 알파 베타 감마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그치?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나머지는 다 알고 있으니까 요것만 구하면 돼. 그래서 살짝 또 변형시켜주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더하기 삼 알파 베타 감마 하면 되겠다고. 자, 그래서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이다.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다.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이다. 대입해서 열심히 계산하면 돼. 그치? 자, 그래서 얘가 이니까 이 곱하기 이의 제곱해서 사. 얘는 마이너스 일 했으니까 더하기 삼. 자, 이 녀석은 마이너스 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육 해주면 되겠대. 칠이 십사에서 육 뺐으니까 팔이구나 하고 계산 되겠다고. 알겠어요. 자, 그 다음 유형 십일 번으로 가면은 자, 요거 이 차 방정식에서도 나왔었네. 되게 좋은 문제라고. 삼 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십이라고 나왔을 때 f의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은 영의 세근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뭐 할 거야? 아, 알파, 베타, 감마가 이 녀석의 근이니까 f의 알파도 영이 되고 f의 베타도 영이 되고 f의 감마도 영이 되는데, 자, 이 녀석의 근은 x값이 a일 때, b일 때, c일 때라고 할 거야. 자, 그럼 f의 이 에이 마이너스 칠도 영이 되고 f의 이 비 마이너스 칠도 영이 되고 f의 이 씨 마이너스 칠도 영이 되는 상태에서 f라는 식은 뭐를 대입해야 영이 나와? 알파, 베타, 감마를 대입해야 영이 나와. 자, 그러니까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고 얘가 감마면 참 좋겠다고. 맞지? 자, 그래서 얘가 알파니까 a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칠, b도 이분의 베타 더하기 칠, c도 이분의 감마 더하기 칠이니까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분의 해놓고 분자끼리 싹 다 더하면 돼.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이십일 하고 나오면 되겠다고. 자, 그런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이십일이랬으니까 대입하면은 이분의 삼십이, 십육이구나 하고 찾아주면 되겠지. 자, 그 뒷페이지에 유형 십이 번 놓아주자. 유형 십이 번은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은 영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알파 플러스 일과 베타 플러스 일과 감마 플러스 일을 근으로 하고 x세제곱의 계수가 일짜리인 삼 차 방정식은 요 녀석이다. 요 녀석에 대해서 요 녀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한번 해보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육하고 나오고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는 마이너스 사하고 나오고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삼하고 나오는 거니까 자, 이 녀석을 근으로 갖는 거 찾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할 거냐면은 x 플러스 아니지 세근의 합을 구할 거야. 그래서 알파 플러스 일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일 더하기 감마 플러스 일 계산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서 감마 더하기 삼이라서 구하고 나올 거고 두 개씩 곱할 거야. 그래서 알파 더하기 일 곱하기 베타 더하기 일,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일 곱하기 감마 플러스 일 더하기 감마 플러스 일 곱하기 알파 플러스 일 하고 나와서 전개하면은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일 더하기 감마 알파 더하기 감마 더하기 알파 더하기 일 하고 나오니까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더하기 알파 두 개 있고 베타도 두 개 있고 감마도 두 개 있고 일 더하면 삼 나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사고 얘가 육이니까 더하기 십이 더하기 삼하고 나오겠네. 그래서 십이라고 나올 거고. 수진아! 자, 세 개 다 곱한 거 찾을 거야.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일 곱하기 베타 더하기 일 곱하기 감마 더하기 일은 자, 이 녀석 전개하면은 일의 세제곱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감마의 일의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의 일 더하기 알파 베타 감마 하고 나오는 거니까 일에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해주면 되겠대. 그래서 영하고 나오는구나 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삼 차 방정식은 x 세제곱 더한 게 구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두 개씩 곱한 게 십일이니까 더하기 십일 엑스 셋 다 곱한 게 영이니까 더하기 영은 영 모양으로 나올 거라고. 알겠어요? 그치? 자, 마지막 유형 십삼 번까지 한번 해볼게. 정신 차리라고. 자, 유형 십삼 번으로 가면 자, 이 차 방정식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 하고 나왔을 때 이 녀석의 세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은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은 씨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에이는 영 하고 계수를 거꾸로 써주면 돼. 알겠지? 삼 차 방정식에서도 똑같이 성립해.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디는 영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 녀석의 역수인 알파분의 일 더하기랑 베타분의 일이랑 감마분의 일을 세근으로 갖는 삼 차 방정식은 디엑스제곱 더하기 씨엑스 세제곱 더하기 디, 씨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에이는 영하고 계수 거꾸로 써주면 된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게 편할 거라고. 알겠어? 자, 그럼 한번 해보자. 얘는 왜 이렇게 나왔어?
오타네. 알파분의 일 베타라고 나와있지. 알파 베타분의 일인데. 수진아, 수진아. 천천히 따라가 볼게. 자, 천십이 번 보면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자, 씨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에이는 영의 두 근이 알파분의 일이랑 베타분의 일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밑에 따라가 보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씨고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두 근의 합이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고 두 근의 곱이 알파 베타분의 일이니까 씨의 x제곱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의 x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일 하고 나와야 돼. 근데 책에는 잘못 나와 있네. 수자, 수자, 수자. 책 잘못 나와 있다고. 아, 넘기질 않았어. 수진아, 정신 차려야지. 여기 잘못 나와 있다고. 책에는 알파분의 일 베타하고 나왔지? 아니야. 알파 베타분의 일이야.
그러면 근이 하나예요?
근이 하나냐고?
알파 베타분의 일?
아니?
뭐가 알파 뭐 뭐 뭐 뭐 뭐.
여기 요식 세 번째 줄 가 들어가 있는 거. 여기가 가라고.
아, 네.
어, 거기에 지금 알파분의 일 곱하기 베타하고 나와 있잖아, 맨 마지막에. 그게 아니고 알파 베타분의 일이라고.
네.
오케이. 응. 자, 그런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요 녀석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요 녀석이니까 여기다 대입할 거래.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 여기서 지금 나온 거야. 자, 그거를 여기다 대입해 볼 겁니다. 그러면은 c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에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일은 영에다가, 자, 이 녀석들 대신에 얘들 대입할 거야. 그래서 c의 x제곱 마이너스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얘는 a분의 c, x 더하기 a분의 c분의 일은 영 모양으로 나오니까 c의 x제곱 마이너스 a 약분해버려서 플러스 c분의 b의 x 더하기 c분의 a는 영 모양으로 나올 거라고. 그치? 어. 그래서 여기가 나, 이게 다 하고 나올 거야. 그치? 자, 그래서 c 곱해버리면은 씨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a는 영 모양으로 정리가 되는 거니까 이 녀석의 두 근이 알파분의 일이랑 베타분의 일이구나 하고 찾아줄 수 있겠지. 알겠어요? 자, 대표 문제 풀어봤으니까 밑에 있는 거 풀어보면서 안 되는 거 있는지 체크해보자.